예, 독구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예, 지금 공주대학교인데 여기 연극팀에서 거제도, 거제도까지 그 연극 공연을 하기 위해서 이 소품을 이제 운반하기로 계약을 했어요. 오늘 가서 예, 거기서 연극하고 마치 거기서 연극 마치면 이제 다시 이쪽, 이쪽 공주대학교로 금요일 날 여기 오는 거예요. 거제도에서 뭐 팔십만 원에 계약했는데 그냥 뭐 요새 일도 많이 없고 겸사겸사 그냥 계약했어요. 팔십만 원에. 네. 예, 상차 끝났답니다. 이따가 또 할게요.